종소리. 정말 자주 울려, 종이. 아니야? 그리고 들어오면 이런 느낌이었고 첫 번째 방. 후후. 이쪽 방을 가면 우후. 아, 저 애기 집 좀 봐. 너무 귀엽다. 짠짜란짜란. 짠짜란짜란. 우, 우리의 숙소. 짜란. 짜라란. 이런 느낌이고 발코니.
아니야, 더 올라와. 저 노란 색깔 천막일걸.
어, 맞아.
아, 여기도 와인샵이라고. 우와, 이게 와인이야? 이렇게 생긴 거? 이것도 와인이야?
어느 거?
피스타치오 와인이 있어? 멜론 와인.
발사믹 같은데.
이거 그런 거지.
멜론 와인이 있다고?
레몬첼로 같은 거. 팥빵 이런 거.
아, 맞아. 이거 이탈리아의
되게 저거 도수 높아.
맞아. 40. 아, 더 이게 아니야.
<laughs>
더 올라와야 돼. 남들 찍는 데서 찍어. 예쁘거든?
왜 사람이 많아야 돼?
예쁜데 지금 여기 공사라서 안 돼.
와인
근데 뭐 여기서 와인을 사고 싶다는 건 아니야.
와인을 마시는 거야, 그러면?
마셔도 되고 사도 되고 하는 거 아니야?
그치? 뭔가 전문적으로 보여.
치즈 이런 것도 팔고.
들어가 볼까?
해볼까?
와인은?
Why not? Wine shop inside, go through.
이렇게 다 region 나와 있다.
와.
토스카나. 토스카나 유명하지.
토스카나 토스카나.
끼안티. 토스카나는 끼안티지.
맞아.
저기 케이프톤 지팡이 있어야 되거든, 뭔지 알지?
<laughs> 진짜 지팡이 느낌이다. 오, 야, decanter.
Oh my god.
Oh my god이다.
Airing 해갖고 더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와인쟁이를 위한 거네.
오, 엄청 웃기네.
오.
와인 cellar
여행 다니는 데마다 모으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가 있잖아.
앞서.
젤라또, 베이커리.
뭐, 뭔 일이 있는데?
아, 베이커리 있는데?
어?
어디? 아, 진짜?
어.
<laughs> 팁이네.
근데 근데 가지 못해. 문 닫았어, 이미.
이탈리아에선 영어로 쓰여 있는 거는 가지 마라.
Fresh bread. 근데 fresh하지 못해서 문 닫은 거야.
Fresh bread는 가지 말라.
그 누구지 대한 한국인?
대한민국이 누구야?
<laughs> 외국인.
아니, 여기 왜 야자수 있는 거야, 근데? 나 좋으라고?
여름엔 따뜻해. 어.
너무 좋잖아. 어떡해.
그 누구야, 이탈리아.
이렇게 노년 부부가 있어.
일일이 들으니까.
근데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I choose 험한 길.
가봐 그러면. 야.
<laughs> 왜냐면 하자.
Workout, workout, workout. 좋아, 좋아.
좋아서 <laughs> 찍고 싶어.
하지 마라. 5개 올라가고 지치지 말고. 어? 암갑할.
그치. 이탈리아 왔으면 이 정도 돌바닥, 돌계단 걸어줘야 이탈리아구나.
이뻐, 이뻐.
아, 근데 나 술 취해서 걸으니까 두 번째. <laughs> 이틀째부터 술 취해서 걷는 게.
언니 한 잔 먹고 너무 약간.
직진은 무조건 해야 돼.
근데 알지? 유럽은 힘든 길에 가야지 예쁜 걸 볼 수 있어. Like this.
좀 취해갖고 지금
<laughs> 취해서 명언 날리는 타임이야.
맞아.
<laughs> 오야.
점점 산으로 가지만 모르겠다, 나도.
예뻐. 이거지. 이거지, 이게. 예쁜데? 아니, 이런 지를 짐벌 들고 와.
짐벌이요?
<laughs> 짐벌, 짐벌.
짐벌이 뭐야?
Another view. 귀여워. Another view. 예.
아, 좀 슬로우 다운 해주시죠.
이야, 호수다.
조금만 짧게만 해도 돼.
가주는 가다 보면 이렇게 왜 하는 골목길을 심심치 않게 찾을 수 있야. 왜 네잎클로버 찾아?
응.
어, 찾았다.
거짓말죠.
오이클로버. 아, 얘 좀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어?
얘는 좀 특이하게 이렇게 벽에 있네.
이게 되게 진주처럼 생겼다. 약간 이런.
왜? 뭔데?
두루루루루루 Secret place. 이거는 야, 여기는 이 집 사람들만 즐기는 거네.
어머머머머. 음.
야, like a private beach. 저 보트도 봐봐, 다 자기 거잖아. 백조가 나왔어.
아니야, 그래도 공격 안 해. 얘네들.
백조가 나왔어.
이거 무기 아니야? 색깔 저렇게 더러운 거 보면?
우리가 백조 집에 놀러 온 거야 지금.
말렁신. 말렁신. 물이 너무 맑아.
어.
켄싱턴 파크에서 왔는데. 어머!
어, 진짜 하얗다. 성인 성백조.
어디서 이렇게 깨깨거리는 거야?
성조. <laughs>
링하고 너무 좋은데?
아, 그러네. 여기 깔고 딱 여기 누워서 태닝하면 선착장에서. <laughs> 아.
어, 찍어.
너무 귀여워.
야,
그때 엉덩이 빵 쳐주고 싶지 않아?
여기 너무 그림이다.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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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BGM 깔지 말아줘.
지금 그럴 타이밍 아니야?
그림 같은 한 폭. 응.
그런 말해버려야지. 쟤 뭐.
뭔 나라 쟤? 어우.
아, 얘가 지금 어머! 얘도 못 날아. <laughs> 연습, 연습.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넓은데 가서 나나? 어, 신기해. 진짜, 진짜 가족.
때려, 때려?
알려준 거지. 자, 이렇게 날아봐. 자, 먼저 날아봐. 이렇게.
아, 근데 거의 그 물수제비급으로 물 위를 걸어가네?
오, 야, 이 파동 봐. 오. 뭐야, 나 왜 이렇게 이 view가 좋지?
등 조였잖아.
하트 백조.
레드랑.
쟤 저기에 새끼들 태우고 다니지 않나?
어, 귀여워. 하트 백조. <laughs> 왜 그렇게 불러?
야, 쟤 싸나운
쟤네는 등 깐질 때 그냥 목을 완전히 눕혀버리네.
하트 백조.
애야. 건들면 안 돼.
그래서 나 하트 백조다.
근데 발이 밖에 하나 나와 있다?
아, 왜냐면 한 발로 컨트롤할 수 있거든.
봐봐, 봐봐. 발 하나 나와 있어. 그치?
그게 바로 성인 백조의 기술.
뭐야, 저 다리 아픈 거야? 다리 아파 보여.
그런 거야? <laughs> 기술 아니었어?
그럼 안에서. 지금 정도는 보정으로 싹 가능.
허허. 너무 예쁜데? 뭔가 여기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 평화로워, 아무도 없어가지고.
물아일체. 되게 밀고 싶게 생겼다, 너. 어떻게 찍었어? 지금 연기 나오는 것 같아, 구름이, 그치? 맞네.
어디? 어, 진짜. 벨라지오의 귀여운 건물 모음집. <laughs> 그치? 이거 아까부터 보이는 거 이거.
근데 난 나무 잘 몰라.
올리브 나무일까?
뭐?
올리브 나무일까? 진짜일까?
올리브 나무 맞아. 집에 손바닥만한 올리브 나무 있거든.
되게 이렇게까지 키워도 어때?
근데 이건 종이 다르지 않을까?
이만해.
아, 그래?
아예 열매를 맺는 애고 이파리도 엄청 커.
아, 근데 올리브 종류가 워낙 다양. 안으로 내륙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여기 진짜 렌트해서 로드트립 보고 싶다.
가니까 양쪽에
<laughs> 캔터베리 안쪽 길 같아? 아, 뭔지 알아. 어. 아, 그래, 그래. 독일 얘기다.
작은 마을.
아니, 되게 한국에서는 여기 어딘 것 같다. 맨날 다 이름을 잘 붙이거든? 딱인 곳에 잘 붙이거든? 근데 여기 되게 이탈리아 아닌 것 같은데 어디 갔냐? <laughs> 근데 안 나와. 오히려 막상 유럽에서 안 나와. 미국 쪽도 아니고? 독일 같네. 아, 잘했다. <laughs> 독일 같네. 이게 공감이 돼야 된단 말이지. 그럼 합격. 근데 이게 저거 식수인가 봐. 계속 있어, 저게. 근데 사람이 물병 가지고 가는 거 봤어.
아.
난 너가 처음에 물가 얘기해서 그 뒤쪽 거기를 이제 시즌 그쪽인 줄 알았지.
시티센터 가운데 쭉 근데 여기가 딱 아스다 가는 길이잖아.
근데 아싸 가는 길이네.
아스다 가는 길에 슈퍼누들 픽업해서 가는 거야.
<laughs>
SP, SP 알지?
알지, 알지.
가다가 또 이제 그 중국 식품 마트 가갖고 라면 싹쓸이 해오고.
맞아. 언니,
예?
아,
어느 순간부터 타막으로 바뀌었잖아.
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차, 그 가는 루틴이.
맞아. 맞아. 슈퍼누들 없어졌어. 알아?
어, 아, 그때 그 얘기는 들었어. 너네가 하도 말해가지고 들었어.
내가 말했잖아. 슈퍼누들 없어지고 타마고는 그대로 있고.
어, 진짜 0070 느낌 난다.
0070.
아이, 그 말. 아, BGM 잘못 깔았어요. <laughs>
에러, 에러. 봐봐. 사람 안 사는 것 같은데 정원이 다 가꿔져 있잖아.
제임스 본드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제 음모 꾸미고 있는 거야.
<laughs> 디테일한데? 오, 설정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유사시에 저거 fountain 내려가서 이게 뭐 올라오는 거야.
<laughs> 묘해서 맞아. <laughs>
네, 킹스맨, 킹스맨.
아, 그래. 007은 미국 버전.
This is Europe, so it's like a Kingsman.
킹스맨은
Menace? Make man. 그렇게 안 한다고.
<laughs>
이렇게.
타지오의 아스타 오는 길이 맞았어.
벨라지오 버전 아스다.
우리 기분 탓이 아니었어.
나랑 똑같은 차.
그래?
아, 이거? 너 이거 보면서 나 얼마나 했는지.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생햄.
생햄. 그 있잖아. 그 토스트에 올려 먹는 그런 느낌인데 그냥 쟤만 먹어도 맛있어. 저거 가운데 있는 피스타치오야.
아,
저게 볼로나 지방에서 유명한 햄인데 저거 그 아침에 breakfast에다가 올려 먹어도 맛있고. 근데 저거면 충분할 것 같은데?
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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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o we can just eat directly, right? We don't need to cook, right? Just eat. This one. No?
Non capisco.
아, no, no.
Doni, aiuto. <laughs>
그냥 double check, double check.
너무 귀엽게 생겼어. 괜찮아.
아, 나 모르타델라 먹어서 너무
봐봐, 빵, 모짜렐라, 버터, 치즈.
끝.
아하. 그러니까 버터 먹어야 돼. 예쁜 걸로 사자. 모르겠으니까. <laughs>
이거 예뻐. 쪼매난 거.
어, 저거 예쁘다. 아, 요거?
그놈의 쪼매난 거.
얘도 예쁜데?
보통 이게 무염이야.
뭐 안 적혀 있네, 저건 빨간 건.
빨간색이.
이뻐 이뻐.
이거 정보. 그래서 페리 스케줄이
벨라지오 있지? 그다음에 to 바레나. 그러니까 이걸 봐야 되는 거야. 이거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거밖에 없었잖아.
Timetable이 이렇게 있었다. 그 페리 밖에서 이것밖에 없었잖아. 그래서 어떻게 이거밖에 없냐였는데 지금 사야 돼.
근데
많이 없.
우리 7시 10분 거 타야겠는데?
아침에?
아니, 그 다음에 4시야.
또.
원래 이렇게 시간이 없구나. 근데 알고 보니까
없냐였는데 이제 창구에서 물어보니까 이렇게가 알려주더라.
여기 꼬모에서 이렇게 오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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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꼬모가 아래쪽에 있고 얘가 위쪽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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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벨라지오에서 바레나를 가려면은 이 timetable을 봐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줬는데 직원이 응,
근데 봐봐 보면 여기 보면 8시 15분 다음에 8시 반이잖아.
응.
근데 여기 보면 10시 45분 다음에 11시 5분인 건 화살표 잘 봐야 돼. 11시 35분 다음에 11시 50분 다음에 12시 5분이면 벨라지오에서 바레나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는데, 벨라지오에서는 바레나를 바로 가는데 바레나에서는 벨라지오 올 때 중간에 하나 들리는 루트가 있을 수도 있고 없고.
루트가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아까 9시 5분 거 탔을 때는 15분 만에 9시 20분 만에 도착한 거고 뒤에 거는 이제 한 개 들리는 게 많아지는 거지.
응, 응. 아무튼 그래서 말하고 싶은 건 그 시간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검색을 할 때는 바레나는 여기 두 개여가지고 물론 바로 옆에서 상관이 없어서 그냥 그 직원이 합쳐서 보라고 했지만 인터넷으로 검색할 때는 여기 두 개여서 시간대가 다르게 검색되니 그냥 창구에 가서 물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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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 두 개로 뜨니까 시간이 다르게 검색이 되니까. 야, 얘들아 조심해라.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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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야야야. 놀 좀 봐라 야야야.
야, 추울까?
하야야. 다들 찍어라.
나 밖에서 보고 싶어. 어, 추워.
이거
어. <laughs> 야, 추워, 근데.
난 패딩 입고 왔어.
아니, 완전 핑크인데, 지금? 핑크인데. 진짜 이게 핑크잖아. 근데 이거 안 나와, 카메라에.
그니까 그냥 주황색으로만 나오지.
어, 지금 완전 핑크인데.
실루엣만 보이는 느낌. 이뻐 이뻐. 야야야, 노을 좀 봐라 야야야.
야, 추울까? 나 밖에서 보고 싶어.
다들 찍어라 야야. 아, 사진에 잘 안 담기네.
한 단계.
색깔이랑. 응?
돌려, 위로?
짜잔.
오, 근데 똑같아.
Real view를 보스. 아, 이거 진짜 뭐야, 이렇게 흔들려.
오, 뭐?
<laughs> 이거 뭔데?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겁나 무거운데.
계속 내려가. 오.
둘이 코믹이었어.
<laughs> 이거 내리는 걸 봐야 되는데. 팔 걷어붙이고.
으라짜짜짜짜짜.
어.